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원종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지금 한 개동으로 되어 있고요. 총 12층짜리 나홀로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생각보다 주차가 굉장히 넓어요. 이렇게 여유 공간이 굉장히 크거든요. 주차장 공간이 다 일렬 주차로 해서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겹주차 없이, 역시 빌라는 이렇게 겹주차 없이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주차 공간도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어요. 그래서 주차는 굉장히 편하게끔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는 타입이 한 가지 타입이어서 저는 오늘 분양사무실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역시 아파트답게 전실이 생각보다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 신발장은 총 키 큰 장으로 4칸 준비가 돼 있어요. 보시면은 뭐 3, 4인 가족도 편안하게 쓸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앞쪽에는 우산꽂이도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하부티엄 시공으로 인해서 자주 신는 신발은 이 바닥에 보관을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하부티엄 시공이 안쪽으로 깊숙하진 않습니다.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블랙톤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인테리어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벽지를 사용하지 않고요. 템퍼보드로 해서 고급스럽게 자재를 아끼지 않은 그런 듯한 현장입니다. 그럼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들어오게 되면은 넓은 거실이 먼저 보이고요. 그리고 우측으로 주방도 디귿자형 구조로 넓게 잘 뽑혀져 있습니다. 우물형 천장을 사용을 했고요. 시스템 에어컨도 대형 평수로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이 굉장히 넓게 잘 빠져 있고, 보시게 되면은 이 소파월을 보시게 되면은 한 4, 5인용 소파까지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넓게 길게 잘 빠져 있고요. 그리고 아트월 같은 경우도 대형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건요, 생각보다 폭이 크지는 않아요. 폭을 한번 제가 재보겠습니다.
여기서 저 끝까지 폭을 재보면은 이게 보편적으로 한 4m가 나와줘야 되는데, 네, 폭이 3m 70 정도. 이게 4m 정도 나와야 좀 넓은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네, 3m 70. 왜냐면은 이 소파 자리가 조금 튀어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작은 듯한 느낌은 없지 않아 있어요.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 공간이 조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블랙톤으로 깔끔하게 수납 공간. 요 하부장 쪽에 전자레인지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쪽에도 키 큰 장으로 해서 이쪽으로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편하게끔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3구 쿡탑 가스레인지가 들어갑니다. 후드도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위에가 안 보이게끔 이렇게 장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직사각형으로 싱크볼 크게 잘 빠졌고 환기 창까지도 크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냉장고 자리, 양문형 냉장고 보시죠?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들어가고도 남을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냉장고 자리는 넓게 잘 뽑았습니다. 그래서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깔끔하게 나와 있는 모습이에요. 그러면은 한번 안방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안방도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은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보시게 되면 안방도 생각보다 사이즈는 큼지막하게 나와 있어요. 근데 이 정도 크기까지 필요 없는 이유가 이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또 별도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조그맣게 역시 아파트답게 요즘에는 이런 드레스룸 공간을 조금 많이 만들어 놓는 것 같아요. 드레스룸 공간에 화장대를 이쪽으로 붙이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여유 공간에 화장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방 사이즈 생각보다 작지 않은 사이즈로 깔끔하게 나와 있고요. 벽지를 사용하지 않고 템파보드로 마감을 했습니다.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는 모습. 한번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요. 3200에 3800, 거의 13자 가까이 나오고요. 10자 정도 되는 안방 사이즈. 사실상 드레스룸이 없어도요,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생각보다 큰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 또 이렇게 매립 선반으로 해놔서 이쁘게끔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넓게 잘 빠져 있고요. 부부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해바라기, 부부 욕실에 해바라기 샤워대가 있습니다. 코너 선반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파티션도 깔끔하게 쳐져 있고요. 그리고 수납 공간, 그리고 세면대 변기 할 거 없이 거의 메인 욕실급 부부 욕실로 크기를 갖고 있어요. 그리고 청소하기 편하시게끔 스프레이건까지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부부 욕실 안방은 굉장히 크게 잘 빠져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방마다 다 띄엄띄엄 떨어져 있어서 조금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자녀분 방으로 쓰는 방인 것 같은데 생각보다 큽니다. 역시 아파트답게 생각보다 크게 잘 빠졌어요. 네, 보시면은 침대 놓고 책상 놓고 붙박이 하고도 남을 공간이에요. 사이즈 재보면은 9자, 폭은 9자고 깊이가 거의 12자 가까이 됩니다. 이 중간방이에요. 자, 웬만한 서울 3룸의 안방만한 사이즈가 중간방으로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베란다가 역시, 베란다가 딸린 방이죠. 세탁기를 놔야 되니까요. 네, 보시게 되면은 그래도 베란다가 딸린 방치고는 굉장히 넓게 나와서 잘 빠졌어요. 요즘에는 이런 아이디어 상품, 자, 이렇게 해서 접으면은 깔끔하게 공간 활용할 수 있는 아이디어 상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런 상품 사용을 하게 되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쪽에 이제 세탁실로 쓰이게 되는 공간 같아요. 실외기가 이 안쪽으로 들어와 있네요. 아쉽게도. 그리고 세탁기 수도 놓을 수 있게끔 이쪽으로 깔끔하게 넓게 거의 통베란다 형태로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넓게 작은 방도 생각보다 베란다가 딸린 방치고도 사이즈가 작지 않습니다. 재보면 10자 나오고요. 10자 10자 나옵니다. 거의 사이즈가 거의 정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 베란다가 딸린 방치고는 10자 10자 나오는 굉장히 큰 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방 사이즈들이 다 커서 좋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와, 메인 욕실은요, 욕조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보시게 되면 해바라기 샤워대는 아니지만 그래도 보시면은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에 스프레이건까지 또 준비가 되어 있고요. 메인 욕실에 욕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당연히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욕조가 있고 없고가 굉장히 차이가 크긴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굉장히 깔끔한 구조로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되어 있는데, 사실 조금 아쉬운 거는 이 거실 폭이 조금 작다는 게 조금 아쉬움이 조금 따릅니다. 그래서 그래도 구조는 굉장히 좋으니까요. 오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